노동이 아니라 청년의 재능으로 농촌에 도움을 주는 것.
패스트푸드 종류에도
그것이 바로 스마트 농활이었군요.
오미자랑 잘생겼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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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잖아.
진정한 도농 간의 교류란 이런 것이 아닐까요?
오렌지가 난 사과 당도가 높아 평촌 좋고 가다 월등가 육단단 장수사가.
팜메이트 친구들은 농촌 살리기뿐 아니라 전통시장의 활성화에도 큰 관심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랑 영상 같은 게 별로 없어요.
사전조사와 준비 후에 전통시장을 방문하여 시장의 시설과 현황 등에 대해 파악하고 시장 상인과 소비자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것까지는 내가 모르는 게 왜냐하면 나는 저 완전에서 장사를 했었거든. 그러다가 이제 불이 나는 바람에 저우로 가게를 내가 올라갔다가 내가 다시 지어서 형성을 다 된 다음에 한 8.
단골 안 팔리고 손님이 오면은 편한 단골 있는데.
70년 했다고 해요.
70년이요? 한 40년, 50년 정도? 40년 정도? 예전이랑 비교해서 손님 수가 느셨어요? 늘었어요?
많이 늘었어요.
많이 늘었어요.
많이 늘었어요.
할머니, 근데 백암 순대는 어떻게 하시게 되신 거예요?
제가 그거는 우리 저기 지금 이 동네에서 3대째 하고 있어.
네. 아, 그러면은 이 지역에,
집안 내 3대째. 그러니까 첫 번은 그런 이 지역에서 첫 번은 이제 우리 부모님들, 시부모님들, 형제분들이 하시고, 그리고 이제 저기 그 후손이 이제 하고 있어요, 이 동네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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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인터넷에서 봤는데 그 뭐지?
우리 애들도 하고.
여기 돼지랑 소 이런 거 되게 유명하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그럼 이 지역에서 직접 생산되는 돼지 이런 걸로 하는 거예요?
가락동. 아니, 가락동이 아니라 저기 거기 저거 어디지?
아,
저기 고기 가져오는 데가 어디냐? 마장동. 서울 마장동.
여기가 아니구나.
여기서는 도솔장이 없어서 못 잡아.
옛날에
아, 그렇구나.
옛날에는 여기 도솔장도 있었고 다 있어서 그때 이제 우리 어머니들이 하신 거고, 지금 이제 그거 없어지고 이제
네네. 아, 음,
그리고 그 내용을 바탕으로
가락동에서 마장동에서.
음.
전통시장 활성화 방안에 대한 의견을 나눕니다.
활성화 방안 중 하나로 4기 팜메이트는 평창시장 방문 후 홍보 영상을 제작했다고 합니다.
평창 스타일, 평창시장 스타일, 평창시장.
안녕하세요. 영상에 출연하셨던 분 맞으시죠?
네.
네, 간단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당시의 자세한 이야기를 여기에 등장한 이분을 통해 한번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팜메이트 4기 길찬샘이라고 합니다. 별명은 오만둥이였고요. 2012년에 팜메이트 교육을 수료한 이후에 현재까지 후배들을 위해서 재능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당시 준비 과정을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어떠한 대상을 알리기 위해서는 우선 그 대상과 친숙해지는 게 먼저겠죠. 그래서 저희는 조사를 먼저 시작했습니다. 평창의 지리적 특성이라든지 시장의 역사부터 소비자와 상인분들에 대한 설문조사까지 두 명씩 짝을 지어서 수행했습니다. 그 다음은 상인분들과 친해지기입니다. 그래서 배우들도 카메라부터 들이대면 당황하는데 영상 촬영한다고 상인분들한테 카메라를 들이대면은 거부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영상 촬영 전에 저희는 이제 상가의 개선점을 파악하고 청소부터 물건 배치, 또 판매를 도와드리는 것까지 상인분들의 손발이 되었고 그들의 말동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후에는 미리 계획했던 대로 각자의 역할에 맞게 촬영도 하고 연출도 하고 연기도 하고 했던 거고요.
그렇다면 전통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 노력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시장은 소통과 상생을 기반으로 현재까지 이어져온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것뿐만 아니라 인간다운 정을 나눌 수 있는 지역 공동체로 작용하는 거죠. 또한 시장은 판매성을 위해서 획일화되고 규격화돼버린 대형마트와 달리 다양한 모습으로 변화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무한한 가능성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전통시장의 오일장을 생각해보세요. 그래서 오일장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퍼포먼스가 됨으로써 유통의 기능뿐만 아니라 관광 자원으로서의 역할도 수행하고 따라서 지역 발전의 수단이 될 수 있는 거죠. 결론적으로 전통시장은 농촌 지역의 활성화를 위한 중요한 미디어로 작용하기 때문에 활성화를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변해가는 시대의 모습 속에서 전통시장을 지키려는 팜메이트들의 노력이 참 대견스러워 보입니다. 게다가 선배와 후배가 서로 의견을 나누며 더 발전된 모습을 보이려는 노력은 팜메이트를 더욱 빛나게 하네요.
네. 이게 점점 나이가 먹어갈수록 이렇게 벗겨가면서 또 나오고 또 나오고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거의 막 1, 2년이 걸릴 정도로. 그렇게 하다
이들이 평소에 즐겨 먹는 먹거리들은 어떨까요?
뭐 확인하고 계신 중이신 거예요? 저희가 방금 온 게
건강하고 친환경적인 먹거리가 맞는지 꼼꼼히 따져보는 중이었습니다.
매번 구매하실 때마다 그렇게 확인하세요?
무언가를 꼼꼼히 확인하는 모습이네요.
번거로우시겠어요.
무엇을 그렇게 확인 중인 걸까요?
친환경의 가격도 비싸긴 하지만 공부를 할수록 왜 건강한 먹거리를 꼼꼼히 따져서 먹어야 되는지 알겠더라고요.
그 이유가 뭔가요?
저희가 일주일 동안 식단 고찰을 한 적이 있는데 제 식단이 정말 엉망이더라고요.
네, 저는 공부를 한 뒤로 친환경, 무농약, GMO 이런 것들을 꼼꼼히 따져서 구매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건강한 소비를 하면 할수록 농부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돼서 지속 가능한 소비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지속 가능한 소비라니, 소비자도 건강도 챙기고 농부님들의 마음도 헤아리는 똑똑하고 착한 소비네요.
그래. 얘들아, 왔어? 이거 뭐니?
자신의 식단을 고찰하고 이렇게 행동으로 옮기는 팜메이트.
건강한 식재료를 꼼꼼히 따져서 장봐왔어요.
매력이 정말 무궁무진하네요.
정말? 무항생제 계란, 실속 신선란.
팜메이트 친구들과 도란도란 대화하고 있는 저분, 누구시죠?
오, 진짜. 이제는 다들 이제 결혼하면 완전 최고의 엄마가 될 것 같은데? <laughs> 팜메이트는 농촌 동행지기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바로 이분이 팜메이트 바람을 일으키셨군요. 자세한 이야기 한번 들어볼까요?
농촌은 점점 고령화되면서 젊은 인재들이 매우 부족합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같은 재능을 가지고 열정을 가지고 그리고 농촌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모임이 만들어져서 농촌에 좀 도움이 될 수 있게끔 어르신들의 어떤 손과 또 어떻게 보면 눈과 귀와 이러한 것들이 될 수 있게끔 하는 역할자를 부여하기 위해서 팜메이트라는 활동을 만들게 됐습니다. 아마도 그것은 우리 농촌과 또 건강한 음식을 사랑하는 어떤 공통된 마음을 가진 우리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잘 오지 않았나 싶은데요. 사랑하는 팜메이트 여러분, 여러분들의 예쁘고 또 이렇게 나누고자 하는 마음 너무 고마웠어요. 근데 이 마음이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건강을 위해서 또 건강한 우리 농촌, 경쟁력 있는 우리 농촌을 위해서 잘 많이 퍼졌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껏 잘 해왔듯이 앞으로도 건강한 밥상과 우리 농촌을 한 번씩만 더 생각해주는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 다른 나의 자아, 저의 분신들이죠. 그래서 제2의 나와 같은 마음을 가진 젊은 친구들이 많이 생겨서요. 같은 어떤 행복한 우리의 농촌에 함께 갈 수 있는 동행지기, 그런 동반자, 친구, 그런 존재인 것 같아요.
농촌 동행지기 팜메이트는 선배부터 대표님까지 든든한 네트워크였군요.
안녕하세요. 6기 빙우 조창건 선배님 맞으신가요?
예, 맞는데요.
네, 저는 13기 현미 전정아라고 하는데 이번 주 토요일에 송년회가 있는데요.
아유, 송년회요? 아이, 그럼 당연히 가야죠. 제가 송년회 얼마나 하고 싶었는데요. 거기 대표님하고 판매 친구들 다 같이 있는 거죠?
네.
그 시간하고 장소가 어떻게 돼요?
아, 이번 주 토요일 12시 빅팜 컴퍼니로 오시면 되고요. 맛있게 점심도 같이 먹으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아, 네, 저는 완전 좋죠. 네, 그럼 그때 갈게요. 그때 봬요.
네, 감사합니다.
예.
팜메이트 1기부터 13기까지 한마음 한뜻을 가진 청년들의 모임이 있는 송년의 날, 바로 그 현장입니다.
아침 저 오자마자 9시 반부터 막 연습하고 얘도 요즘에.
어려울 것 같은데 이렇게 자주 찾아오셔서 친해지는 시간 많이 마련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11기 흰동가리 김성민입니다. 이렇게 좋은 인연 많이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